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수능 세계사 특강 24번째 시간 제2차 세계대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2차 세계대전은 정말 인류 최대의 재앙이라 불릴 만큼 역사상 가장 끔찍한 전쟁이었는데요. 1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불과 20여 년 만에 왜 또 이런 전쟁이 일어나게 된 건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미국의 경제 대공황입니다. 이 미국은 사실 1차 세계대전으로 가장 호황을 누린 나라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호황도 잠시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되는 물건들을 소비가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에 점차 공장에서 재고가 쌓여가고 결국 공장이 문을 닫아 실업자가 늘어나면서 소비가 위축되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거기에 1929년 뉴욕 월스트리트의 증권시장에서 주식 가격이 폭락하는 사태가 일어나자 수많은 실업자가 쏟아지며 미국 경제가 마비됐는데요. 이것이 바로 미국의 경제 대공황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경제대공황은 빠른 속도로 전 세계에 퍼졌고요. 세계 경제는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에 세계 각국의 나라들은 자기만의 방식으로 대공황을 극복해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미국은 루스벨트 대통령의 뉴딜 정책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뉴딜 정책이란 정부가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한 정책으로 정부가 대규모 공공사업을 추진해 일자리를 창출했고 파산 직전의 회사와 노동자를 구제했습니다. 한편 영국과 프랑스 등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던 나라들은 본국과 식민지를 하나로 묶는 블록 경제를 통해 경제 위기를 극복했는데요. 특히 영국은 파운드 블록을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나 독일, 일본 등 식민지도 별로 없고 경제 기반도 약한 나라들은 이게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이들은 경제적으로 위기에 처한 대중의 불안한 심리를 이용해 전체주의를 강조했습니다. 이 전체주의를 파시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는 개인보다는 전체의 이익을 강조한 사상으로 모든 것이 국가 중심이었습니다. 이렇게 전체주의를 강조한 나라들은 혼란한 사회 속 불안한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 정권을 장악한 뒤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무시하고 일당 독재 체제를 실시해 지도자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과 충성을 강요했습니다. 이러한 전체주의는 사실 이탈리아에서 대공황이 일어나기 전 이미 출현했는데요. 이탈리아는 1차 대전에 연합국으로 참전했지만 전쟁 후 이렇다 할 유익 없이 도리어 물가가 폭등하고 실업자가 증가하는 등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때 파시즘을 강조한 무솔리니가 등장해 파시스트당을 결성하더니 정권을 차지할 목적으로 검은 셔츠단 등의 파시스트들에게 로마 진군을 명령했습니다. 이때가 1922년이었는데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연도 이야기를 좀 많이 할 건데요. 이 파트가 사실 연표 문제로도 많이 출제돼서요. 연도와 사건의 순서 등을 좀 기억하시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암튼 1922년 로마 진군 직후 무솔리니는 총리에 임명됐고요. 이후 일당 체제를 구축했는데요. 이때가 대공황 전이라는 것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파시즘 세력이 정권을 잡은 후 대팽창 정책을 시작한 이탈리아는 1935년 에티오피아를 침공했고요. 1937년에는 국제연맹을 탈퇴하고 1939년 알바니아까지 침공했습니다. 요 순서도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독일. 독일은 1차 세계대전 이후 바이마르 공화국이 수립됐었죠. 하지만 1차 대전의 패배로 바이마르 공화국이 떠안아야 될 부담이 엄청났었잖아요. 이에 독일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1932년 총선에서 히틀러가 이끌던 나치당이 승리를 거뒀고요. 이듬해인 1933년 히틀러가 총리에 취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독일은 국제연맹에서 탈퇴했고요. 이후 히틀러는 총통에 취임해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나치당 중심의 일당 독재체제를 수립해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탄압하고 언론과 사상을 통제했으며 국민들에게는 국가에 대한 충성을 강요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독일인이 최우선이라는 극단적 민족주의를 내세워 반유대 정책을 실시했고요. 독일의 이익을 위해 전쟁도 불사하겠다며 재무장을 선언했습니다. 한편 일본은 군국주의를 내세워 팽창 정책을 시작했는데요. 1931년 만주사변을 일으키더니 이듬해인 1932년 만주국을 수립했고요. 독일처럼 1933년 국제연맹에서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1937년 중일전쟁을 일으킨 일본은 중국인들을 상대로 난징 대학살이라는 끔찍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전체주의를 내세웠던 독일과 이탈리아 그리고 일본이 바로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주범들인데요. 과연 이러한 2차 세계대전은 어떻게 전개됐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 2차 대전의 전초전이라고 불리던 전쟁이 일어납니다. 바로 에스파냐 내전인데요. 당시 공화정이었던 에스파냐에서 프랑코 군부 세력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이때가 1936년이었는데요. 이때 독일과 이탈리아가 프랑코의 반란을 지원해줬고요. 이에 결국 에스파냐의 공화정이 무너지고 프랑코 정권이 수립됐습니다. 이 에스파냐의 내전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준 전쟁이었는데요. 이 그림은 피카소의 게르니카입니다. 이는 에스파냐 내전 때 게르니카의 주민들이 학살된 걸 고발한 작품인데요. 이를 통해 파시즘이 자행한 개인의 인권 유린을 짐작할 수 있겠죠. 이렇게 에스파냐 내전에서 먼저 합을 맞춰본 독일과 이탈리아, 거기에 일본까지 합세해 세 나라는 1937년 삼국 방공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독일의 팽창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먼저 독일은 1938년 독일과 프랑스, 벨기에의 접경 지역인 라인란트를 점령했고요. 오스트리아를 병합하고 체코슬로바키아의 수데텐 지방까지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독일의 팽창 정책을 영국과 프랑스가 어이없게도 인정해줍니다. 일종의 전쟁 예방 차원이었다고는 하는데요. 사실 이때 독일한테 여지를 주면 안 되는 거였어요. 결국 독일은 폴란드까지 넘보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가 선 넘지 마 하면서 이를 저지하자 독일은 소련을 찾아갑니다. 이 폴란드가 독일과 러시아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독일이 소련한테 우리 폴란드 반반씩 나눠 갖자. 그리고 우리는 서로를 절대 침략하지 말자 하고는 독소 불가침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때가 1939년 8월이었는데요. 이렇게 독소 불가침 조약으로 거칠 게 없어진 독일은 바로 1939년 9월에 폴란드를 침공했고요. 이를 시작으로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이러한 독일의 도발에 영국과 프랑스가 대독 선전포고를 했지만 독일은 개의치 않고 노르웨이와 덴마크, 네덜란드, 벨기에를 차례로 침략하고 프랑스까지 공격했습니다. 여러분, 이 독일이 2차 대전을 전개하는 과정 중요합니다. 라인란트 점령부터 프랑스 침략까지의 순서를 잘 기억해두세요. 암튼 이러한 독일의 공격에 파리를 뺏긴 프랑스의 드골은 영국으로 망명해 영국의 자유프랑스라는 임시정부를 세우고 항전을 계속해 나갔고요. 프랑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독일군에 저항하는 레지스탕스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렇게 독일은 유럽 대부분의 지역을 점령했는데요. 하지만 남아있던 영국의 거센 저항에 전쟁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자 1941년 독일은 별안간 소련과의 불가침 조약을 깨고 소련을 침략했습니다. 소련 입장에서는 완전히 뒤통수를 맞은 건데요. 역시 외교에서는 완전한 우방도 완전한 적도 없는 겁니다. 한편 이탈리아는 그리스와 북아프리카를 침공했고요. 1937년 중일전쟁을 일으켰던 일본은 대동아 공영권을 표방하며 동남아시아까지 침략했습니다. 이에 미국과 영국이 일본의 행보에 브레이크를 걸며 일본으로의 원자재 수출을 금지하자 일본은 미국의 불만을 품고 1941년 미국령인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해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이때까지 중립을 지키던 미국이 2차 대전에 참전했고요. 1942년 미드웨이 해전에서 일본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소련 역시 독일과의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결국 승리했는데요. 이 스탈린그라드 전투도 정말 엄청난 사상자를 낳은 치열한 전투였습니다. 이렇게 연합국의 반격이 거세지자 1943년 이탈리아가 먼저 항복을 선언했고요. 1944년엔 연합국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성공시켜 프랑스를 해방하고 독일로 진격했습니다. 거기에 동쪽에서는 소련군이 베를린을 포위했는데요. 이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히틀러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요. 독일은 마침내 1945년 5월 연합국에 항복했습니다. 이제 하나 남은 건 일본인데요. 끝까지 버티던 일본은 결국 두 번에 걸친 미국의 원자폭탄 투하에 무조건 항복을 선언했고요. 이때가 바로 우리의 광복일인 1945년 8월 15일입니다. 이렇게 끝난 제2차 세계대전은 역사상 가장 참혹한 전쟁으로 사망자만 무려 6천만 명이 넘는 최대의 인명피해를 낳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민간인 사망자가 군인보다 2배 이상 많았다는 건데요. 이는 추축국들이 심각한 민간인 학살을 자행했기 때문입니다. 다들 히틀러가 했던 유대인 학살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때 히틀러가 학살한 유대인의 수만 600만 명이 넘는 걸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인권유린을 자행한 건 일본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중일전쟁 당시의 난징 대학살이 있고요. 우리나라 역시 일본의 식민지로 많은 고통을 겪었었죠.
이러한 끔찍한 학살이 난무했던 2차 대전이 끝나갈 무렵 연합국들은 평화를 위한 여러 가지 회담을 가졌는데요. 먼저 1943년엔 미국과 영국, 중국이 모여 카이로 회담이 진행됐고요. 1945년엔 미국과 영국, 소련의 얄타 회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7월 미국과 영국, 소련, 중국이 함께한 포츠담 회담이 이어졌는데요. 이 카이로 회담, 얄타 회담, 포츠담 회담으로 이어지는 회담들의 순서도 중요하니까요. 잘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바로 1945년에 창설된 국제연합, 유엔인데요. 이 국제연합의 창설은 1941년 영국의 처칠과 미국의 루즈벨트가 발표한 대서양 헌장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이 종식된 후 1945년 10월 샌프란시스코 회의에서 51개 국가들의 합의로 국제연합 헌장이 채택되며 국제연합이 출범했습니다. 이때 창설된 국제연합은 기존의 국제연맹과는 다르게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포인트인데요. 왜 지금도 국제전이 일어나면 국제연합군인 유엔군이 파견되잖아요. 우리나라 6.25 전쟁 때도 유엔군이 파병됐었고요. 근데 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는 유엔군이 파병되지 않는지 아세요? 그건 유엔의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가 총회 결정보다 우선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임이사국인 미국과 영국, 프랑스, 소련, 중국의 의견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들의 결의는 만장일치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들 중 하나라도 거부권을 행사하면 유엔군이 파병될 수가 없는 겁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역시 구소련인 러시아가 유엔군 파병에 거부권을 행사해버리니 유엔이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인 거고요. 이게 바로 국제연합의 특징이자 허점이 되겠죠. 그리고 또 2차 대전이 끝난 후 전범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독일의 뉘른베르크와 일본 도쿄에서 국제재판이 개최됐고요. 이때 독일과 일본의 전범자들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도쿄 재판의 경우 지금까지도 졸속 재판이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을 만큼 허술한 재판이었습니다. 한편 독일은 미국과 영국, 프랑스, 소련의 분할 점령으로 동서로 분단됐고요. 독일이 병합했던 오스트리아는 중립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쟁이 한창이었던 1951년 샌프란시스코 강화회의로 일본의 주권이 회복되는데요. 이 샌프란시스코 강화회의에서 미국이 일본을 다시 국제사회로 내보낸 이유는 자본주의 국가의 확산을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2차 대전의 종식 후 전 세계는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치열한 이념 대립이 이어졌잖아요. 이러한 이념의 대립으로 가장 수혜를 본 건 어쩌면 일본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은 제2차 세계대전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특히 연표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요. 디테일한 연도들을 좀 기억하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